유정아 산업건설 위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평택시에서.
하여 시민군 추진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전에 제가 그 민간이 운영하던 동물보호센터를 제가 이제 그때 시장이 되고 가보니까는 너무 열악해서 정말 부끄럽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든 개선을 좀 해야 되겠다 해서 시작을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입도로 문제 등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어가지고 좀 늦어졌습니다만, 이제라도 이렇게 완공이 돼서 정말 좋은 시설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우리 동물 보호를 우리가 한층 더 할 수 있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동물 보호뿐만 아니라 입양, 그리고 동물에 관한, 반려동물에 관한 교육이라든가 다양한 프로그램을 이곳에서 이제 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날씨도 바람도 불고 아주 시원한 좋은 날씨 이렇게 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 다시 한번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홍보를 좀 많이 해야 될 텐데, 이 센터에 대해서 많이 좀 홍보를 해서 시민들께서 많이 좀 찾아와서 동물들과 함께하는 그런 시설이 되도록 저희들이 모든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초선 때부터 사실은 이제 동물보호센터가 짓기 시작했는데 그때 좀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운 점들을 잘 극복하고 오늘 이렇게 이제 6년여 만에 개소식을 갖게 돼서 더 기쁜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 그 사람들인 우리들에게는 그 반려동물들이 그 삶의 일부지만 반려동물들한테는 우리들이 전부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그 반려동물들과 우리 인간들, 사람들의 어떤 관계가 그만큼 깊은 그 삶의 일부가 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반려동물 인구를 보면 전체적으로 지금 한 1,500만 명 정도, 가구 1,500만 명 정도가 반려동물을 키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명 중에 한 3명꼴인데 그만큼 우리 삶의 일부가 된 것 같습니다. 아마 평택시에서도 내년도서부터 남부, 북부, 서부로 해서 그 입양센터를 지금 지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평택시 의회에서도 이 계획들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여기 의원님들 많이 오셨는데 행정적 뒷받침, 재정적 뒷받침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반려동물 개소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에서 동물복지와 생명보호를 위해 정책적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적계에 행복한 따뜻한 도시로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2025년 8월 13일 평택을 국회의원 이병진 대도.
넓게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현정 의원님은 좀 다른 게 아니고요. 정말 이 쉽지 않은 이 센터가.
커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께서는 저희 직원의 안내에 따라서 커팅대로. 자, 이제 하나, 둘, 셋, 커팅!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빈께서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평택시 동물보호센터 개소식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도토리가 되는가 보지?
예, 여기가 좀 폭이 더 넓습니다.